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는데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우리가 창세기 1장의 6일 창조만 우리가 알고 있는데 6일 창조 전에 창조는 두 번에 걸쳐 일어났어요. 이제 먼저 창조된 것은 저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가 먼저 창조됐습니다. 그리고 영광의 보좌와 천천만만의 천사들, 수많은 천사들이 그 보좌를 둘러싸고 이렇게 먼저 창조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 영원한 세계가 먼저 창조된 것을 배경으로 창세기 1장이 쓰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의 창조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가 창조된 이후에 이제 이 보이는 세계가 그 다음 창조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의 맨 끝에 누가 창조되었습니까? 6일 창조의 맨 끝에 우리 사람들이 창조가 된 거예요. 사람이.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세상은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가 먼저 창조되고 보이는 것들이 창조되고 그 맨 마지막으로 창조된 것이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아무리 봐도요, 이 영적인 것을 볼 수 없도록 지음을 받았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이제 그런 얘기하죠. 이제 보이지 않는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다. 뭐 하나님도 보이지 않고 천국도 보이지 않고 영적인 것들이 보이지 않으니까 이 보이지 않는 것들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보이는 것이 전부다, 이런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보이는 것들만, 이렇게 이 세상에 있는 것들만 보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적인 것을 볼 수 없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사람은. 여러분, 그 거울을 아무리 봐도 자기 영혼이 보이나요? 안 보여요. 그냥 자기 몸만 보이는 것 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나 사람은 이 모든 것은요, 영적인 것이 있고 또 영원한 것이 있고 또 이 보이는 것들이 또 별도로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좀 특별한 것은 뭐냐면 사람은 몸을 두 개의 몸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의 몸은 흙으로 된 몸이 있고, 사람은 몸이 몇 개가 있다고요? 두 개가 있어. 몸이 몇 개가 있다고요?
깜짝 놀랐을걸요? 몸이 두 개 있다는 얘기 처음 들어보셨죠? 네. 이 보이는 흙으로 된 몸이 있고 영으로 된 몸이 있고 보이는 몸이 있고 보이지 않는 몸이 있다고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몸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소나 개와 닭이나 이런 것과 다른 이유가 뭐냐면 그것들은 세상을 떠나면 없어지지만 사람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 그냥 이 세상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뭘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이 세상 살다가 죽으면 그만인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존재들이에요. 할렐루야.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존재인 것을 아는 것, 우리 창세기 2장 7절 여러분 말씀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이렇게 돼 있죠. 무엇으로 사람을 지으셨다고요? 예, 하나님이 한 줌 흙을 취하셔가지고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리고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할 때 이 생기라고 하는 것이 하이 네샤마, 이 네샤마라고 되어 있는데 이 호흡, 바람 그런 뜻이에요. 원래는 네샤마, 호흡, 바람 이런 뜻인데 하이 네샤마, 살아있는 바람, 살아있는 호흡을 불어 넣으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네샤마라고 하는 것이 호흡 또는 바람 그런 뜻도 있지만 영이라는 뜻으로도 사용돼요. 주로 이제 구약 성경에서 영이라는 말은 르아, 저 중동 지역의 사람들은 이 목을 긁으면서 발음을 하는 발음들이 많아요. 르아 이런 발음을 써요. 이런 발음을 써요. 근데 르아흐라고 하는 말이 주로 영인데 창세기 2장에는 살아있는 호흡을 불어넣으셨다. 하이 네샤마라고 되어 있지만 이 네샤마가 사실은 영을 불어넣으셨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거기다 그 코에다 뭐를 불어넣으셨다고요? 예, 생기, 영을 불어넣으셔서 사람은 영을 가진 존재가 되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은 보이는 몸이 있고 보이지 않는 영으로 된 몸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두 번 태어나요. 몇 번 태어난다고요? 몸이 몇 개 있다고요? 이렇게 하면 또 세 개 그러는 분도 있어. <laughs> 예, 몸이 두 개 있고 사람은 두 번 태어나는 존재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의 말씀 기억하시나요? 사람이 두 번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 어떻게 두 번 태어날 수 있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논쟁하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 3장에 관한 이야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은요, 이 흙으로 된 육체에 관한 이야기가 주된 관점이 아니에요. 우리 영원한 몸, 영에 대한 것이 성경의 주된 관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이 죄를 범했을 때 일어난 일이 뭐냐면 우리의 영이 마귀와 동일한 성질로 변화가 되었대.
죄를 범했을 때 우리의 영이 어떻게 됐다고요? 마귀와 동일한 성질이 되었대. 예수님은 그걸 미움과 거짓이라고 정의하셨어요. 우리 요한복음 8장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8장 44절. 자, 우리 같이 한번 중간까지만 읽어봅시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버지가, 마귀를 거짓의 아버지, 미움을 가진 존재로 정의하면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와 동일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영적인 변화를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예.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죄를 범했을 때 어떻게 변화되었냐 하면 마귀와 동일한 성질을 가지게 되었다. 그게 뭐냐면 미움과 거짓이에요. 여러분, 사람은 거짓된 존재예요. 또 미워하는 존재야. 왜 그렇게 되었냐 하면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영적으로 그 성질이 변화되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제 이렇게 본질상 죄인 이런 말을 에베소서 2장에 사용하는데 이 본질상 죄인이라는 말은 영적으로 죄인이란 뜻이에요. 아, 목사님, 저는 이렇게 죄를 범하고 살지 않았습니다. 저는 정직하게 살았습니다. 또 어떤 분은 그래요. 저분은 법 없이 사는 분이라 그래. 너무 훌륭한 분이고 너무 그 훌륭한 삶을 산다 그래요. 그러나 영적으로 죄인이에요. 뭐가 죄인이라고요? 영적으로 죄인이에요. 아무리 선하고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영적으로 마귀와 동일한 성질을 가진 미움과 거짓을 가진 죄악된 존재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 예수께서 오신 것은 우리의 영혼을 거듭나게 하기 위하여 오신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와 동일한 성질을 가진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로 변화시켜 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은혜입니다. 그걸 거듭남 중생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 성경 한 절 더 읽어봅시다. 에베소서 4장 24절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에베소서 4장 24절.
자, 이것도 이제 영적인 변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자, 우리 앞에 있으니까요. 그냥 앞에 보셔도 됩니다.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게 영적인 사람을 말하는 건데요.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과 동일한 성질을 가진, 여기 하나님과 동일한 성질을 의와 거룩함이라고 정의했어요. 마귀와 동일한 성질은 뭐라고요? 미움과 거짓. 미움과 거짓. 하나님과 동일한 성질은 뭐라고요? 의로움과 거룩함. 의로움과 거룩함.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우리의 그 영혼을 거듭나게 하시기 위하여, 변화시켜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요, 우리 육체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 예. 우리 거듭날 때 이렇게 머리가 없는 분들이 머리가 좀 더 많이 나면 얼마나 좋아요. 예. 아니면 이 주름살이 좀 펴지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거듭나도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저는 옛날에 제 별명이 저희 주일학교 학생들이 깍두기라 그랬어요. 네모나게 생겼다고. 누구는 또 주사위래. <laughs> 예, 훈련도 된대요. 그래, 거듭나도 그냥 네모예요. 심지어 저희 조카가, 그 여자 조카가 여기 항상 여기를 이렇게 V라인으로 만든다고 뭐 이런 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야, 그거 이렇게 삼촌도 하면 좀 가름해지냐 그랬더니 그 녀석이 하는 얘기가 뼈 때리는 얘기를 해요. 예, 삼촌은 안 돼. 삼촌은 뼈야. <laughs> 이 뼈래. <laughs> 그게 맞아요. 그게 거듭나도 우리 겉사람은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 모양 그대로예요. 그 모습 그대로예요. 그래서 안타까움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속사람은 완전히 변화가 된 것입니다. 성경에 말씀하는 것처럼 본질상 진노의 자식, 본질상 죄인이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로 변화된 거예요. 그래서 교회 오면 하나님 아버지라고 해봐라. 하나님 아버지. 그랬다고 하나님 아버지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일한 성질을 가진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아름답게 영광스럽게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너희 속사람이 거듭났다 하는 것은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로 변화를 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겉사람의 모습은 그대로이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속사람은 존엄한 존재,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속사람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 병이 좀 든다고 해서 저주도 아니고요. 좀 고난을 받는다고 해서 특별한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나야 되고 고난의 강을 지금 건너가고 있어요. 이 고난의 강을 다 건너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영원한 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때때로 아프기도 하고 눈물도 흘리고 아픔이 있어야 성숙해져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이 서울 지역에서 이 기부하는 금액들을 비교해 보니까 기부 금액이요, 이 강남과 강북이 있잖아요. 예, 어느 쪽이 더 많이 기부할 것 같습니까? 강북이 더 많이 기부해요. 강북 사람들이. 어려움을 아예 아는 사람들이 더 하는 거예요. 예, 몸의 아픔을 경험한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아는 거예요. 아픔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잘 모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전에 어떤 교회는 담임 목사 공고를 이렇게 하는데, 담임 목사 초빙 공고를 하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인생의 고난을 많이 겪으신 분. <laughs> 뭐 학력이나 뭐 다른 것 뭐 이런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대요. 뭐가 중요하다고? 인생의 고난을 많이 겪으신 분이야말로 다른 사람의 고난을, 아픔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몸을 가졌기 때문에 아픔을 경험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그 강을 건너는 동안에 때때로 아프기도 하고, 예, 우리가 아파야 그리스도의 채찍에 맞으신 아픔을 느끼는 것입니다. 때때로 정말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절망스러운 순간도 오기 마련이지만 그럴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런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니에요. 너희가 시험을 만나거든 고난을 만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은 있기 마련이지만 하나님의 참된 은혜는 무엇이냐 하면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켜 주신 것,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 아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영원한 복으로 영원한 것들의 주인 될 수 있는 복을 우리에게 복 주셨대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는데 이는 예배를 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그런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하기 위하여? 예배하기 위하여 우리를 그런 영광스러운 존재, 또 거룩한 존재, 존엄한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다고 우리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6절까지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는요, 예배는 거룩한 사람들, 하나님의 영광을 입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예배의 이 초청, 예배의 부르심은요, 하나님께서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영화로움을 덧입혀 주시고 또 하나님의 존귀함을 옷 입혀 주셔서 이 예배에 참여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여러 가지 옷들을 입고 오셨지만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영화로움과 존귀함을 옷 입고 오늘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물이 이 예배를 우러러 보는 거예요. 모든 천사들도 부러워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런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분이시고 지극히 영화로운 분이 예배에 계시고, 우리가 감히 누구간데 이런 예배에 참여하게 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자녀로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예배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재밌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우리는 이제 노래 잘 부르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좋잖아요. 예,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찬송을 부르면 듣기 좋은데, 하나님은 그 자녀들의 찬송을 더 기뻐하셔요. 할렐루야. 예, 못 불러도 괜찮아요. 우리 어린아이들 학교 가서 태권도 배워오면요, 여러분 그 부모들이, 그 아버지나 어머니가 태권도 시범단 막 뭐 3단 옆차기 하고, 네, 3번 돌아가지고 발차기 하고 하는 것보다 자기 아이가 얍! <laughs> 야, 앞차기 해봐, 앞차기 해봐. 얍! <laughs> 발도 안 올라가는 거만큼 올라가는데도 그걸 잘했다 그래. 예? 뭐 그렇게 즐거워해요. 그렇게 행복하게 생각해요. 그거를 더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저 박영호 장로님 계시지만 우리 박영호 장로님은 이사 갈 때마다 꼭 그 보물처럼 가지고 다니는 것이 뭐냐면, 그 아이들이 어릴 때 뭐 5살, 6살 때부터 이제 써준 편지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아빠 사랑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뭐 그림 같은 거 이렇게 그려주고 뭐 아주 보잘것도 없어요. <laughs> 그걸 들고 다녀. 할렐루야. 예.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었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는 상속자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냥 못 부르는 찬송도 하나님은 박수를 치시며 즐거워하시고 기뻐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천천만만의 양보다 뭐 기름보다 우리의 찬송을 기뻐 받아주신다고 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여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것이, 그것이 좋은 것입니다. 못 불러도 괜찮아요. 예. 돼지 멱다면 어때요? 예. 얍! <laughs> 뭐 자세가 여러분 태권도라고 하는 것은 자세가 딱 기마 자세가 돼서 아주 이게 그 자리에서 주먹이 탁 이렇게 나와야 폼이 나거든요. 근데 제가 그 태권도 했다고 해서 시범하는 거 여러 번 본 적 있어요. 애들. 아, 우리 애 태권도 시켜요. 뭐 이러면서 해봐. 야! <laughs> 저게 뭐 태권도야. <laughs> 근데 그 부모는 정말 그렇게 행복해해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의 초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셔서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곳에도 계셔요. 또 우리의 찬송을 듣고 계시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우리의 모습을 보고 계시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즐거이 함께 부르시고 즐거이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고난의 강을 건너는 동안에 또 인생의 어떤 광야 같은 여정 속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은 예배여야 합니다. 할렐루야! 어떤 분은 연속극만 기다려. 예. 연속극 끝날 때 짜잔! 다음 해가 궁금하잖아요. 모이면 토론을 해요. 내일은 어떻게 되려나? 그 사람 너무하지 않아? 뭐 이런, 예? 토론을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들. 제가 평생에 저의 소원은 뭐냐면 예배자로 사는 거예요. 예, 정말 하나님의 예배자로 사는 행복, 예배자로 사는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저의 평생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즐거이 하나님 앞에 나가고, 우리가 찬송도 좀 즐거이 부르고, 여러분 찬송 부를 때 인상 좀 쓰지 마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찬송 부를 때는 좀 활짝 웃으시면서 잔잔한 미소도 괜찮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 이사야서 1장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 아니? 즐거이 순종하는 자에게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게 하리라. 여러분, 즐거이 예배하는 자에게 아름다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즐거이 행복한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 행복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존재로 만들어주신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예배케 하시기 위하여. 우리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우리 성경 이사야서 12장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앞에 띄워주실 테니까요. 그냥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12장 2절부터 5절까지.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 시작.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안즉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예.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는 온 땅에 알게 할. 여기 극히 아름다운 일을 행하셨다고 하는 것은 피 흘려주신 은혜, 하나님이 자기 희생의 은혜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희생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존귀하고 영화로운 존재로 변화시켜 주신 것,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는 뭐를 한다고요? 예배를, 그분의 이름을 찬송하고 이름을 높여드리는 예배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6절도 같이 읽어봅시다. 5절까지군요. 네. 그래서 여러분 그 앞에 말씀도 그렇고 뒤에 말씀도 그렇고 이 이사야서 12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또 이 사랑의 은혜가 우리에게 이루어진 것은 그분을 찬송하게 하고 예배하게 하기 위하여 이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평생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사시기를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예배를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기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어떤 분은 목사님 아침 9시나 8시 와서 그래요. 목사님, 어쩐 일이세요? 오늘 놀러 가는데 기도 좀 해주세요. <laughs> 아, 그러세요? 근데 왜 기도를 받고 가시려고 그럽니까? 마음이 좀 찝찝해서 그래요. <laughs> 그래. 마음이 좀 찝찝해서 기도를 또 안 해줄 수는 없어요. 할렐루야! 또 해줘야 돼. 근데 이 목사는 그럴 때 기도해 줄 때가 참 난감해요. 네, 여러분, 굳이 주일날 어디 가셔야 되면 그냥 예배 좀 드리고 가세요. 안 가시는 게 좋지만 할렐루야, 예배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성경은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은 그냥 내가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영원한 생명으로 영적인 거듭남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거듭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존귀와 영광을 덧입혀 주시는 것이요, 이 존귀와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